아, 여기 급 차이가 좀 나가지고.
아니 여기 다 이상한 애들만 있어가지고.
아니 뭐 뭐 시작부터 뭐 이상한 얘기들이야 다들.
어?
어, 그런 얘기 함부로 하면 그냥 저격, 저격당해요. 이거 세 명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심해.
여기 함부로 욕하면 안 됩니다.
언제 어디서든.
여기 무서운 곳이에요.
그러니까. 어.
근데 이쪽에
어? 무슨 소리니.
트위치가 한 명 있긴 해요, 여기.
어.
약간 약간 핫 플랫폼부터 그러면 먼저 지울까?
어,
어.
어?
<laughs> 여긴 이런 데란다.
그게 맞지.
아 아 그건 맞아. 윤수는 약간 이 등이 어울리긴 해.
그것도, 그것도 맞죠.
근데 여기 다 콩 많이 해보지 않았나?
뭐야 이건. 아니 태양아, 아니 벌써부터 아니 비비에스는 아니잖아 태양아.
아, 아,
너무 당황스러워.
어?
아, 김유진 혼자 왜야?
오케이, 오케이.
이건 아니지.
아니, 뭐라는 거야.
아니, 안부 인사차 한번 들렸어.
<laughs>
김유진부터 죽이고 전태양이라는데 태양아?
네?
얘네 나부터 죽인데 그 다음 너야 태양아.
<laughs> 아니 뭔 소리야 갑자기.
와,
맑아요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동맹 고정 풀려 있습니다. 어? 어? 아니 왜 이런 얘기 하시는 거지?
뭐야.
이런 얘기 하시는 거 보니까 뭔가 이거 동맹 맺어도 된다 뭐
동맹에.
어,
약간 아니면은 이미 누군가 정치를 했다? 이런 씨벌 아니 누구야?
어휴,
아니 어떤 놈들이야?
아니, 나는, 나는 진짜,
아니 나는 아니야. 아니 나는 너무 결백해.
나는 백 개만 봐도 되니까 내가 일 등 원하는 사람 있으면은 오백 개 몰아주고 나는 백 개만 먹을게. 어.
동맹 맺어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팀플에서 테란 프로토스가 제일 세긴 해요.
어?
어?
그 토스 한 명 나랑 맺으면 테프?
다 나 거부해놨어?
어?
테프 한 명 맺으시던지 둘이 같이 손잡고 일 등 한 다음에 삼백 개씩 나누면 되잖아요. 지금 저랑 하고 싶으신 분? 아, 테프 맺으면 질 수가 없다니까요, 이거?
아 이거 뭐
태양이는 배틀 모으고 있나 보네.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야 윤수야, 우리가 가장 망했는데?
잠깐만.
아, 너 때문이야.
아니 우리는 이렇게 단순하게 싸우는데 아니 이건 아니잖아. <laughs>
그건 아니긴 해.
아니 저 미니맵에 감지탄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벌써?
아!
양이?
어?
아유, 첫멀티, 첫멀티. 앞마당을 안 먹었어.
아,
대박, 우리 이거
센터부터 먹었어.
그렇다고?
대박, 우리 싸울 때가 아니야 지금. 내가 볼때 지금 테란을 끝내야 돼, 대박아.
테란을?
어 이거 뮤탈 뭐야?
테란을 끝낸데.
뮤탈 왜 이렇게 많아?
어?
와, 미쳐 왜 이렇게 많아?
캐논 배터리에 쓴 돈이 지금 너무 많아 지금.
배틀
와, 배틀 뭔데 저거? 와, 아니 내 옥저버. 으아!
아니,
아니 내 첩자들이 다 잡혀버렸어. 이런 젠장.
어?
빨리 유진이 형 견제하라니까요. 누가 좀 견제 좀 해봐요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와.
그러니까 아니 이거
배틀.
아니 우모 쌓이면 못 이기는 거 알잖아요.
야, 한 줄이 아니고, 한 줄이야.
아, 이거 태양, 야, 이거 대엽아.
와, 아니 아, 어.
태양, 태양이랑 지금 유진이랑 팀이야.
뭐? 아니 이건 아니지.
에?
나, 나 방금 봐버렸어. 못 볼 걸 봐버렸어.
아니 야 이거 어떡하냐? 아니 지금 우리 둘이 팀 먹어도 이거 못 이기잖아. 어떡하냐? 이거 답 없는데? 국룰이니까 또.
아!
형이 대엽이요?
어 형이 대엽이 어? 아니, 어 잠깐만. 아니 어, 아니 누구야?
어, 뭐야.
재밌다.
아니 빨리 누구야? 아니 김유진이야 어윤수야? 아니 빨리 말해. 누구야? 아니 너무 당황스러운데?
야, 누구겠어, 대엽아.
아니 나 왕따였어?
내가 왕따야, 지금.
아니 내가 왕따인데? 아니 이거 보니까
아, 나를, 온, 나를 온다고? 대엽이가 온 척하면서? 야, 대엽아.
<laughs> 뭔데?
당했다. 재밌다, 와.
와 재밌다.
<laughs>
가자.
<laughs> 재밌다. <laughs> 재밌다.
와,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건 아니지.
가자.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서 오세요.
별풍선 먹으러 가자.
아니 이건 아니지.
아프리카 학적들을 물리치자, 우리.
뮤탈 어디 있습니까? 뮤탈.
아니 아니 이건 아니지.
무탈리스크.
양아 양아 그러지 말아줘 제발.
제가 아까 기회를 드렸지 않습니까? 토스 구한다고. 아,
양아 나한테 기회를 좀 주렴.
안 돼요 형. 조합을 봐버렸어요. 너무 값어치가 떨어지는 조합밖에 없어.
미래의 종족이잖니. 결국 강해질 수 있단다 저 김유진보다.
조합이 너무 싸구려예요 형. 야, 아,
아,
아니 얘들아 아니 얘들아 솔직히 얘기하게.
뭐야.
아니 나 솔직히 나 김유진하고 동맹이었는데 김유진 저 개같은 놈이 나 배신했어 얘들아.
대엽아, 나도 당했어.
와.
<laughs> 아니 윤수야 이거 안 되겠다. 아니 이거 힘을 합치자.
대엽아, 대엽아, 날
아 근데 나,
이거 안 되겠다 윤수야.
봐봐. 대엽아, 날 봐봐.
아 근데 약간, 아니 소름 돋는 게, 아니야, 아니야. 믿을게요, 믿을게. 나 이러고 갑자기 독식한다 그러고 안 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거 뭐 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니 왜 윤수 왜 나갔어 갑자기?
오케이.
윤수야, 미안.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자.
어 뭐야?
오케이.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당하고 있는 거야? 씨발.
토스?
아니, 아니 근데 갑자기 윤수가 왜 죽었어 갑자기?
빠르게 갑시다.
아니 윤수가 왜 죽었냐고.
왜 죽었는지 알게 될 거예요.
뭐야? 뭐야 이건? 아니 왜 같이 와 이 새끼들아!
응. 오케이.
그만 와 이 자식아!
아, 유진이 형이 똑똑해. 진짜로.
와 진짜 저 이 정치꾼을 먼저 죽였어야 됐는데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정말 역시 순수하게 살았구나, 너네는.
아니 전태양 너도 일 등 할 것 같지?
어? 아니야, 설마.
<laughs> 너도 당한 거야 태양아 이 자식아.
아, 근데, 아, 이거 무서운데? 소리가 너무 많아. 태양이가 나 통수치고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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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일단, 일단 뺄래. 약간 무섭거든요, 나도.
아니야 지금이라도 얘들아.
하고 올게, 태양아.
아니 지금이라도
아, 형이 끝내, 아, 끝낼 수 있잖아. 나, 나 혹시 모르니까 언제 동맹을 풀지 모르겠어.
아니야 지금이라도 야 다시 생각해 얘들아. 아니 나를 살려 아니 나를 이 등 시켜주면은 나를 이 등 시켜주면 내가 뭐 해줄게 얘들아.
아예 폭, 폭풍함 주기로는 형,
내가 이 최대한 도와줄게.
내가 콩콩한테 다 잡았거든?
경쟁력이 없어, 경쟁력이 없어.
콩콩한테
최대한 백 개만 주렴. 나 백 개만. 백 개면 된단다 얘들아.
경쟁력이 없어.
정말 너무 생각하구나.
아니, 근데 태양이가 지금 병력 아끼고 있어. 나 죽이려고 각을 보고 있는데?
아니 간을 보고 아니 당연히 간을 보지. 둘이 일 대일 남았으니까 이 자식아.
아니, 아니,
반띵하려 했는데 이러면 섭섭하지.
아니, 아니, 유진이 형 딱, 딱 얘기할게요, 형.
아니 뭘 섭섭해 이 자식아.
아니, 이게 서로 반반하면 아쉽잖아요.
뭘 섭섭해 이 자식아.
아니, 반반하면 아쉽잖아요. 딱 나누는 거를 토르 대 우주모함.
어? 코르데!
이거 맞짱 떠가지고 이기는 사람이 백 개 더 갖기. 사백 개 대 이백 개. 어때요, 형?
형이 몰래 생각하고 있다. 한 시야, 한 시 삼땡이 쪽.
아니 지금 이게 아니 멍청한 유진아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라고.
뭐야, 뭐야.
어.
아니, 괜히 저랑 지금 여기서 동맹 풀잖아요? 변수 주는 거예요. 이 토르 보이죠? 삼삼업 토르거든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내가.
다 보내면 안... 오케이, 오케이.
어, 대박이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자꾸. 아니 김유진 너 망한다고 이 자식아.
나는 태양이를 믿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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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정말 태양이를 이렇게 믿다니 너는 정말 큰 실수를 하는 거야.
우리 지금
현우가 아니에요.
<laughs>
현우가 아니에요. 어, 나이스.
아.
그래, 태양이 이기면
아, 그치, 이거지. 이거예요, 유진이 형. 이거라니까요. 딱 테프.
미리 내가 너한테 말을 미리 한
어, 근데 이게 동맹을 맺으니까 바로 끝나네.
조금,
오케이, 오케이. 역시 유진이 형이 똑똑해. 게임을 할 줄 알아.
어, 다 나갔어.
<laughs> 저쪽이 빈정이 많이 상했어요.
<laughs> 윤수 나갔어.
저쪽 두, 두 분이 화가 많이 났어요.
네네.
어떻게 뭐 사다리 타시던지요, 형.
사다리?
사다리 타시는 남자라면.
이걸 사다리 타자고?
아니, 반반 나눠도 되고. 아니, 전 anything is okay.
아, 형, 형이 좀 설계 다 해놨는데, 음,
Everything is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뭐 반반, 반반으로 가시죠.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좀, 맞아요.
역시 태양이가 결승 갈만했어.
저쪽 아프리카 또 동맹이라서 언제 형을 뒤에서 칼을 꽂을 줄 몰랐어요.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나도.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좋습니다. 수고요.
아, 수고 고생했어.
네. 음.